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창세기 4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특별한 날, 거룩한 날, 주일이 있지요. 가장 거룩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가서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으러 가자. 틀린 말은 아닌데 부족한 말입니다. 그날은 내가 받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이 중심입니다. 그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전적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것이 핵심이죠. 그 예배 중에 많은 은혜도 받고 하지만은 그 핵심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예배의 핵심입니다. 오늘 창세기 4장 1절에서 12절에 보면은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다 제물을 드렸어요. 잘 아시죠? 제물을 바쳤는데 하나님이 한 사람은 받지 아니하였고 한 사람은 받았다고 하는 것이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한다, 예배한다 중요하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셨나 안 받으셨나가 더 중요하지요. 가인과 아벨이 제물을 바쳤는데 하나님이 받으신 것이 있고 안 받으신 것이 있다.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3절 4절에 보면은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어떠한 믿음을 갖춰야 되는가 중요하지요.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보좌에 계십니다. 이 점을 우리가 명심하고 거룩하게 바쳐야 됩니다. 우리들끼리 즐거운 시간, 우리들끼리 가지는 시간이 아니에요.
이사야서 6장 1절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기록되어 있어요. 보좌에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4장 2절에 보면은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시편 103편 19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 정권으로 만유를 통치하시도다 그랬어요. 어디에 계시는 하나님? 하늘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예배해야 되는가 조금 잡히지요? 예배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를 우리가 준비해서 바쳐야 되겠죠? 예배 참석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믿음으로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말라기 1장 7절 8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주 책망하셨어요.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예. 총독에게 어떠한 것을 바칠 때 그것을 받는 총독이 기쁘게 받을 것인가 안 받을 것인가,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바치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예배에 초점을 두고 정성을 다해야 돼요. 여기에 눈먼 희생제물, 저는 거, 병든 거, 그것을 제물로 바쳤다는 거예요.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봐라. 총독이 기쁘게 받겠느냐? 너를 받아주겠느냐? 물으셨어요. 눈먼 거, 병든 거, 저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팔 수도 없는 거예요. 돈이 되지 않아요. 가치가 없어요. 팔리지도 않는 거, 그러한 것을 골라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총독에게 드려봐라. 그가 너를 기쁘게 받아주겠느냐?
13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예배를 하나님이 보좌에서 기쁘게 받으시는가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도록 준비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각자 하나님께 나가서 믿음으로 보좌 앞에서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나의 삶의 그 은혜를 거두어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야 되겠지요. 불평이 많은데 하나님께 무엇을 바치겠어요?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 지친 가운데 있을 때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를 그런 중에서도 굶주린 사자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많이 거두어서 하나님 앞에 가져와서 하나님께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바치죠. 마음에는 전혀 없는데 입술로만 한다는 거. 나는 예배를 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받으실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것을 바치거든요. 마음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마음에서 하나님께 감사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줄 알고 그것을 거둘 줄 알고 그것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그러한 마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전혀 없는데 예배한다? 그는 입술로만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 받으실 제물이 없잖아요. 너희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마음은 전혀 없다? 그 예배가 아니죠. 자기 자신은 예배를 드렸다 하지만은 아니죠. 하나님이 받으실 것이 없는데요.
어디에 계시는 하나님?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시간 철저하게 지켜야 되겠죠? 우리들끼리 하는 시간 아니죠? 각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엎드려 경배하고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 지켜야 되는 것은 그것은 기본 상식이죠. 하나님 보좌 앞에 나오는데 시간도 지키지도 아니하고 안 되죠. 경건한 자세 당연하죠. 경건한 복장 당연하죠. 살아계신 하나님 앞이 아니고 그저 예배 참석하는 사람은 신경 쓰지 않아요. 거룩하신 분 앞에 예배하는 시간, 경건한 몸을 가지고 경건한 옷을 입고 경건한 자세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요즘 열린 예배라고 해서 아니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없는 우리들끼리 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설교 듣는 시간 아니에요, 여러분. 설교 듣는 시간이 그게 어떻게 예배예요? 보좌 앞에서 경건하게 하나님 내려주시는 말씀을 받을 줄 알아야 되죠. 그것을 받는 우리가 경건한 자세를 가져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경건한 자세로 선포해야 되겠죠. 하나님 앞에 두려움이 없다? 그건 너무너무 부족한 것입니다. 성경에 보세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성령으로 인하여서 목격한 사람은 모두 다 그 앞에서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당연하지요? 당연하지요? 신명기 4장 10절에 보면은 네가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예. 세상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고 자녀에게 가르치라고 하셨어요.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뭐 친구와 같다고요? 그런 표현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경건한 마음, 경건한 자세 절대적으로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 있어요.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돼요. 일상생활에서 하나님 전혀 없이 내가 주인으로서 살다가 주일날 예배 드리는데 참석했다. 그거 하나님 받으시겠어요? 아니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인정도 안 하고 살았는데 예배한다고 해서 하나님 받으세요? 주일 그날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에 나와 함께 계시는 아버지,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내가 의식하고 주님 앞에서 주님을 잘 섬겼느냐, 그것이에요. 그것이 없는데 주일만 와서 그것도 1시간 그거 한다고 하나님이 받으시고 내가 하나님께 예배했다고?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부인하고 무시하고 살았는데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되겠어요? 제물이 누구예요? 그 사람이 제물이에요. 내가 헌금을 오늘 얼마나 많이 바쳤냐, 그것이 제물이 아니고 그 사람이 제물이라니까요. 내가 한 주간 어떻게 사느냐 그거는 신경 쓰지 않고 주일날 뭐 헌금만 많이 하면은 하나님이 크게 받으신 줄 아는, 그것은 우상이에요. 우상. 우상은 뭐예요? 일상생활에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그날에 어떤 신상 앞에 가서 자기 정성을 모아서 돈 많이 바치고 빌면은 복 많이 주는 줄 아는, 그것이 미신이고 우상이에요. 우상이 뭐예요? 마귀가 준 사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게 마귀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은 그 사람이 제물이라니까요. 돈 바치는 것이 제물이 아니고 그 사람이 제물이에요. 그 사람의 삶이 제물이에요. 한 주간 동안 주님 전혀 의식하지도 않고 높이지도 않고 살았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됩니까? 제물이 될 수 없어요. 될 수 없어요, 여러분. 평소에 주님 모시고 주님 계심을 알고 주님 잘 섬기도록 노력한 그 삶이 제물이에요. 사람이 제물이에요, 사람이. 그래서 더 좋은 제물이 되도록 우리는 깨어서 믿음 생활해야 돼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나의 삶의 제물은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알고 주님 모시는 것. 그 다음에 그 주님이 나를 인도하세요. 인도하실 때 죄를 따라갈 것인지 주님을 따라갈 것인지, 주님을 따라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에요. 제물. 생명의 생각을 따라가고 생명의 생각을 품고 사는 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래요. 제물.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이 귀한 것을 받으시는 것이 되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 바치는 귀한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입니다. 죄를 따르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에요. 그 사람이 찬송할 때 하나님이 받으시죠? 영광을 받으시죠? 그런데 한 주간 주님 무시하고 부인하고 살다가 주일날 와서 찬양 시간에 같이 찬양한다고 하나님 받으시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도록 더욱 우리가 깨어서 믿음 생활 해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